이제 대청소를 위한 밑작업을 시작해볼까요? 딩동댕, 맞아요. 하우스메이트들 깨우기. 새삼스러울 것도 없어요. 평소에도 휴일이면 제가 깨우러 다니거든요. 근데 오늘은 네 명을 깨워야 하는 강행군이니까 효율적인 순서를 좀 정해봤어요. 일단 제일 먼저 하연을 깨웁니다. 네, 저기 옷장이요. 쟤는 비교적 아침잠이 없어서 잘 일어나는 편이에요. 그 다음 하연을 데리고 옆방에 가요. 그럼 유은결, 강비호가 자고 있겠죠? 먼저 은결이를 깨워야 해요. 저희 중에서 비호를 깨울 수 있는 건 은결이뿐이거든요. 노하우가 있어요, 그 친구가. 그렇게 둘 감시역으로 하연을 붙이고 저는 아래층으로 가서 마지막 친구를 깨웁니다. 끝! 이러면 모두 아침 식탁에 모이게 돼요. 어때요? 참 쉽죠? 그럼 시작하죠. 하연,
음.
일어나.
아,
오늘 대청소하기로 한 날인 거 안 잊었지?
아우, 이 새벽에 뭐라는 거야. 꿈 꿨냐?
어디 보자. 넌 오늘 거실 화장실이랑 신발장 담당이네.
아, 청소고 자시고 가 좀. 나 어제 너 때문에 제대로 못 잤으니까.
어? 옷장 안에 개랑 고양이.
하,
지금 워너비 라이브 촬영 중이야. 입 조심.
김태희, 넌 진짜.
나는 이 집 주인 깨우러 다녀올 텐. 어? 언제 왔어요? 그보다 이 시간에 어떻게 일어나... 아, 뭘 하냐니. 네가 분명 오늘 다섯 시에 대청소 라이브 켜자고 했잖아요. 아니, 그럼 청소는 언제 하죠? 다섯 시면 너무 늦는데.